이제 닭 한 마리하고 고아 가지고 이걸 국물하고 이제 닭고기를 같이 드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관절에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남성분들은 이제 암닭을 사용하고 여성분들은 반갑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한국약용 산야초연구소 약초꾼 기백입니다. 오늘 여기 산야에 나오니까 바람이 선들선들하게 불어오는데 그렇게 덥지는 않습니다. 여기 보이는 가시가 아주 무시무시하게 생겨나 있죠. 여기 보이시는 가시가 이렇게 파란 것은 올해 돋아난 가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시커멓게 돼 있는 가시는 이제 전년도에 돋아난 가시입니다. 그래서 이 가시가 계속 해마다 이렇게 나고, 이 가시는 이렇게 둥굽니다. 이 나무가 바로 조각자 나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이 조각자 나무는 콩가의 갈잎 큰 키나무입니다. 이 높이가 한 삼십 미터 가까이 이 자라고, 나무 껍질은 이렇게 흑회색입니다. 그래갖고 이 가지나 이 몸통에 이제 가시가 나는데, 단면이 이제 이렇게 보시다시피 둥글고 이제 갈라집니다. 잎은 이제 어긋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게 이제 자잘한 황록색 꽃이 유월에 이제 피게 됩니다. 유월에 피고, 여기 보시는 열매 있죠. 열매가 지금은 작은데 시월에 이 열매가 이제 익습니다. 익는데 한 길이가 지금은 작은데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크게 자랍니다. 그리고 너비는 한 삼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되고, 이제 이 열매를 쪼개게 되면은 이 열매 안에서 아주 매운 냄새가 대단히 많이 납니다. 재채기가 날 정도로다가 이렇게 매운 냄새가 나고, 이제 이 냄새를 이제 씨앗에 가루로 해가지고 여러분들은 뭐 해충을 죽이고 기생충을 죽이는데 이제 사용을 하는데, 우리가 사람은 이걸 약재로 사용을 안 합니다. 굉장히 독성이 강하기 때문에 우리는 이걸 씨앗 종자는 먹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이 나무는 우리 거담작용이라고 해서 가래를 삭여주는 작용을 대단히 강하게 합니다. 그 다음에 항암작용도 하고 항염증 작용도 합니다. 이제 해독, 해독작용도 대단히 강하게 하고 우리 몸을 이제 열을 식혀주는 해열작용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유선염이나 가래나 편도선염 이런 데도 쓰고, 여성분들의 유방염증에도 이제 사용을 하고, 이제 결핵성 임파선염에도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이게 보게 되면 임상 보고를 보게 되면 해충성 장폐색증이나 급성 장폐색증이나 또 급성 편도선염 같은데 임상보고가 이렇게 실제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열매가 둥글고 아주 무시무시하게 생겼죠. 그래서 이제 가래가 끓는 천식 해소에도 아주 좋은 효능을 하고, 폐결핵이나 이제 갑자기 이제 중풍으로 인해 입이 굳어져 벌어지지 않는 이런 데도 사용을 하고, 이제 그 발, 갑자기 발병한 중풍으로 인한 안면 신경마비에도 굉장히 좋고, 또 만성기관지염이나 또 가습 답당증, 가래가 끈끈하고 잘 나오지 않는 증상이 있죠. 막 가래를 뱉으려고 엉엉 해도 가래가 잘 나오지 않는데 우리 이제 중풍에도 사용을 하고, 이래서 이 조각자나무는 이제 이 조, 여기 보이시는 것이 조각자나무고, 또 요거하고 비슷한 나무가 있는데 주엽나무라고 있습니다. 주엽나무는 이 탄으로 제가 다시 찍어 가지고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엽나무하고 조각자나무가 틀린 것은, 예, 여기 보이시는 조각자나무는 이 가시가 예, 둥글게 나오고, 조각 주엽나무는 이제 가시가 이렇게 납작하게 이렇게 길어집니다. 그리고 가시가 이 조각자나무보다는 작게 나옵니다. 그리고 열매가 이렇게 베베 꼬입니다. 주엽나무는. 그러나 이 조각자나무는 그냥 이렇게 많이 꼬이지 않고 길게 이렇게 나, 나 있고, 그래서 그게 이제 주엽나무하고 조각자나무가 틀린 점이 바로 그것입니다. 그래서 주엽나무도 여러분들 생생한 에, 영상을 찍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조각자나무는 관절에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창녕 쪽에 가시면은, 가보게 되면은 예전에 아버님이 하시는 그것을 민간요법으로 이렇게 하고 계시는데 이제 따님이 하고 계세요. 근데 이 이제 여성분들은 이 조각자나무 가시나 또 잔가지, 그 다음에 뿌리 이런 거를 한 이 킬로그램에다가 이제 닭 한 마리하고 고아 가지고 이걸 국물하고 이제 닭고기를 같이 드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관절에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남성분들은 이제 암닭을 사용하고 여성분들은 장닭을 사용한다는 거, 그걸 잊으시면 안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조각자나무는 이제 보통 이렇게 달여서 드실 때는 한 오, 육 그램 이렇게 해서 달여서 드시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열매, 씨앗, 종자는 사용하지 않는다는 거, 종자에는 독이 있기 때문에 절대로 사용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이 건강할 때 건강을 지켜야 됩니다. 여기 막 좋은 우리 몸에 좋다고 해서 한꺼번에 많이 드시면 절대 안 되고 조금씩 이렇게 해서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조각자 나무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에, 알려드렸습니다. 다음은 주엽나무를 찍어서 여러분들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좋은 일만 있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우리가 흔한 풀이지만 우리가 모르기 때문에 이걸 못 먹는 거예요. 아시겠죠? 예.